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침이고 얼굴에 수딩젤을 발랐어요. 동영상으로 오늘 찍을 거는 제 서랍장을 정리하는 거예요. 많이 지저분하죠? 그래서 우선 씻을 때 쓰는 것들끼리 모아둘 거예요. 젤리가 왜 여기 있냐? 치약, 치실, 세면도구, 이거는 일할 때, 아, 일할 때가 아니구나. 노트북 이어폰이에요. 그리고 샴푸 여기 두고, 참고로 저는 이틀에 한 번씩 병원에서 머리를 깎는답니다. 그리고 종이컵, 이건 딱히 안 쓰니까 버릴게요. 그리고 제가 맨날 먹는 약이 있어요. 여기다 두고, 쓰레기, 여기 자리가 많이 남는데 여기다 또 뭘 둘까요? 간식을 둘까요? 여기 과자, 젤리, 칫솔도 여기에 내려놓고, 그리고 이 종이 가방, 이거는 아래 서랍에다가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발목 인대 수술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신고 샤워를 해요. 이것도 씻는 거니까 아래다가. 아래다가 놓고요. 제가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을 여기다 놓을 거예요. 이거는 물티슈, 그리고 드라이기. 어때요? 정리가 좀 된 것 같나요? 잘 모르겠네요.
저는 저보다 남편이 더 정리를 잘해요. 저는 정리에 소질이 없나 봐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